오늘 복권 번호는 오늘 복권 로또 번호는 오십, 십칠, 이십구, 삼십이, 삼십육입니다. 그래서 오, 십칠, 이십구, 삼십육, 그 다음에 플러스 삼십이까지 얘기해 볼게요. 지금 선영이가 다섯 살, 선우 열일곱 살, 지영이 언니, 재군이 오빠 스물아홉 살이에요. 그리고 박주호 서른여섯 살. 그래서 음, 저는 사 년 전에 알았어요. 박주호 나이는 서른두 살이었고 선영이는 그때 한 살, 그리고 선우는 열세 살, 꿈 기억이 대군이 오빠는 스물다섯 살. 벌써 사 년이 지났답니다. 여기서는 구십육이랑 사십팔을 얘기해 볼게요. 우리 아빠는요, 구십칠 년도에 회사 입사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구십육 년 때만 해도 또 아직 취직 준비하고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마흔여섯 살 엊그제 아빠 나이 엊그제가 마흔여섯 살이에요. 올해 쉰 살이니까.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마흔여섯 살이었다는 것도. 그래서 그때는 회사 구십칠 년도에 입사했으니까 그때는 몇 년이 되었나? 한 구십칠 년이면 스물다섯 살 때 했겠죠? 그러면 이십삼 년이 된 거네요. 네.